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주식입니다. 자, 이 금양이 이번 연도 이제 삼월 이십오일이죠. 이때 기준인데 삼월 이십오일부터 이제 거래가 정지가 되었죠. 정지가 되었고 거의 뭐 한 삼 개월, 그죠? 그 이후로 한 삼 개월 정도 흐르고 있는데, 그가 정말 많은 퍼드들과 과장된 뉴스들로 인해서 우리 이십오만 투자자분들이 긴 고통의 시간을 보내셨는데, 저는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면 저는 지금 현재 상황이 전혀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솔직히 말하면. 예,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에 앞서가지고 유월 수익 현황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가려고 하는데, 사실 이 유월 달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대선이 겹쳐있는 달이었고, 정권이 교체가 되면서 거기에 대한 리스크가 일부 해소가 되면서 좀 상승하는 초반에는 관점을 보여줬는데, 가면 갈수록 이제 중동발이죠. 중동발 리스크로 인해서, 전쟁 리스크로 인해 가지고 좀 장이 굉장히 어지러운 상태를 맞이했다. 그래서 지금 수익 구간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수익으로 잘 이어가고 있는 상태이고, 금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유비벨록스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에너토크도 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내주고 있는데, 자, 좀 더 크게 보자면 자, 이렇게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는데, 이 유비벨록스 같은 경우에는 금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었고요. 다행히도 잘 수익이 나서 이렇게 좀 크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유월 수익 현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일일 수익률 현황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알기 쉽게, 보기 쉽게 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실제로도 여기 보면은 유월 십육일 유비벨록스와 유월 십육일 에너토크까지 이렇게 잘 수익을 실제로 낸 것들, 이렇게, 그쵸? 이렇게 낸 것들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가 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좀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상단 배너 보이시죠? 이렇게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매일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함께 참여하셔가지고 우리가 잘 수익을 내서 우리 모두가 좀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위에 배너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공팔일 삼공육팔로 숫자 일 번 혹은 뭐 금양이라든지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이제 강세장인데 내 계좌는 왜 개미 순매수 상위 종목 육십삼 퍼센트는 마이너스다, 뭐 이런 내용인데, 사실 이 내용 중에 이제 개인이 선호하는 이차전지 업종도 전기차 캐즘의 골이 깊어서 평균 손실률이 높은 종목의 이름을 올렸는데, 올해 개인 순매수 규모가 천억 원에 웃도는 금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천억 원, 그만큼 뭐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종목이다. 또 반대로 말하면 굉장히 많이 물려있는 종목이기도 한데, 제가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이유는 금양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거래가, 거래가 재개가 됐을 경우에 거래량이 굉장히 강하게 터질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이제 부채, 그쵸?
이 부채 비율과 유동자금 부분을 확보하면서 거래가 재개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만약 거래가 재개된 상태였다라면 지금 상황이 차트적으로 거센 반등, 즉 상승 모멘텀이 나와야 되는 흐름이라 저는 생각이 돼요. 사실 뭐 최근에 금양의 시공사 뭐 동부건설의 계약을 해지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금양 측에서 지금 시공사 선정 부분이 이미 진행되고 있을 거라고 보여진다라면 이제 그 부분을 정리해서 발표만 남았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올해 말까지 해가지고 금양기장 공장 부분에 대한 완공 처리가 된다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여지는 관점인 거죠. 그래서 팩트를 좀 말씀드리면 기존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금양, 그죠? 이 금양이 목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거는 이 기장 공장의 완공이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기장 공장 완공 일정과 수주 계약권에 대한 진행 부분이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것은 다르게 해석한다라면 악재가 해소되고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 이 악재가 해소가 되고 호재로 다가온다는 것을 뜻하기도 하겠죠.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십오만 투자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지금 상황이 그렇게 마냥 나쁜 상태가 아니다. 아무튼 이랬던 저랬던 자금 조달 했잖아요. 그쵸? 자금 조달했고 그 다음에 결론은 시공사 선정 잘 해가지고 다시 올해 말에 어떻게 완료만 된다라면은 이제껏 이 금융의 큰 악재였던 부분들이 전체가 다 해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조금만 더 버텨보시면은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것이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자, 뉴스를 보게 되면 뭐 이 내용은 이제 다들 잘 아실 거고요. 자, 저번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현재 동부건설, 그쵸? 이 동부건설 측에서 일방적인 통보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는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상대의 과실, 상대의 이 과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시 말해서 이제 금양의 공사비 미지급, 공사비 미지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뭐 금양이 잘했다 못했다, 이 동부건설이 뭐 나빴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도대체 왜 그랬을까, 구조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 이미 벌어진 일이고 이제부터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 어, 어떻게 타개를 할 수 있는지가 우리가 그 방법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해야 된다는 거죠. 현재 뭐 금양 홈페이지, 그쵸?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도 뭐 따로 입장 표명을 한 것도 없고요. 뭐 아이알팀, 어, 아이알팀에 전화해보실 분들도 아시겠지만 어차피 사실 반응 다 똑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방적으로 통보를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이 금양 측, 이 금양 측의 입장 표명을 기다릴 수밖에 없다, 기다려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현재 상황에 대한 저희 관점을 좀 말씀드려보자면 기존의 유증납입일이 팔월, 그쵸? 이 팔월 이일 뭐 대략 이제 한 달 조금 더 남은 시점에서 이 동부건설은 이제 금양의 입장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승부수를 띄워서 좀 더 어떠한 유리한 유리한 조건으로 판짜기를 다시 짜볼 생각으로 저는 레이스를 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차피 여러분도 이랬거나 뭐 저랬거나 급한 쪽은 누구예요? 금양이야, 금양. 이렇게 갑작스럽게 큰 충격을 주었을 때 동부건설이 유리한 조건으로 다시 재계약, 그쵸? 이 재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을 거라는 수익기를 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번 계약 해지로 인해서 이 금양, 이 금양기업에게 미칠 악재들이 너무 크다라는 거를 누가 잘 알아? 동부건설이 누구보다 잘 알 거야. 그래서 일단 핵심 사업 차질이 이제 불가피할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차전지 생산시설 건설이 사실 미래의 성장의 핵심인데, 현재 이 공사계약 해지로 인해서 생산시설이 완공이 더욱더 지연될 수 있다라고 보면, 그렇게 된다라면 이차전지 시장 진출 및 제품 양산 계획에 심각한 뭐가 차질을 심각한 차질을 초래할 수 있다라는 거다. 당연히 경쟁사 대비 시장 진입 시점이 늦어지게 되면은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건 뭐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면은 당연히 이제 재무적 부담이 가중될 수밖에 없고요. 이 동부건설과의 법적 분쟁에 대한 가능성도 커질 것이고, 당연히 투자 심리는 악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전체적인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동부건설이다. 그래서 저는 이제 조심스럽게 동부건설이 새로운 판을 만들기 위한 포석 전개이다라고 저는 계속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의 관점은 이렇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뭐 제 말이 정답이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아무리 봐도 제가 동부건설의 입장에서 왜 해지를 했을까에 대해서 좀 구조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좀 이러한 확률적인 부분들이 가장 높지 않을까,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분명한 것은 저는 이 금양, 이 금양이라는 회사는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쉽게 무너지는 회사가 아닙니다. 그리고 상장 폐지, 그쵸? 이 상장 폐지 또한 잘 버텨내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전 세계적인 기업이 될 것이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 이십오만 투자자분들이 다 같이 힘을 모아서 파이팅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